평타 한 대면 모르겠는데 두 대는 너무 너무 좀 에바야.
거의 저격특 수준.
얘 왜 귀환하면 왜 이렇게 손을 부들부들 떨어 얘.
<laughs> 이발 뭐야.
뭐야 이거.
아까 스카가 말한 게 2핑. 이거 찍어두고 테사다르가 E 있으면 거의 2핑 따라와.
그래요? 근데 빨리 없어지는.
그게 어떻게 타이밍이 맞았던 것 같아요. 그게 사라져야 되는데 안 사라지고 계속 따라가가지고 타이밍인 것 같아.
어, 그럽니까.
안녕 발리라. 폼이 벗겨지는 기분이 어떻니?
왜요? 한 명
쟤네들 저렇게.
이거.
<laughs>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어? 너 뭐야? 너 뭐야? 어? 죽고 싶어?
어?
어?
싸대기 맞을래? 어?
죽고 싶어? 어? 너 뭐야? 어? 감히 라인에 반을 넘어왔어? 어? 너 뭐야?
새끼 봐라.
어? 빨리 유혹해보지. 어? 이게 죽으려고? 어? 그렇게 궁왕의 길이 깨고 싶어? 어? 그렇게 궁왕이 깨고 싶냐고? 어?
<laughs> 뭐야, 얘 아예 방패를 안 쓰는데?
그렇게 궁왕이 깨고 싶어? 어?
뭐지? 무섭네.
<laughs> 그러게. 어? 그렇게 구강이 깨고 싶어도 던지면 꼬라박으면 안 돼.
가지 맙시다. 우리도 반을 넘어서는 안 돼.
레이너 뭐야? 어? 돌격병 뭐야? 어? 그거 아십니까? 요즘 테사다르 승률이 30%대입니다.
왜죠?
안 좋으니까.
장애인이기 때문이죠. 하양을 너무 많이 먹어서 장애인이 됐습니다. 메타도 안 받고.
와.
너 뭐야? 어? 돌격병 쉐리, 어? 죽고 싶어? 어? 아드레날린 빼지면 네가 뭐 할 거야? 어? 딱 기다려라. 어? 10초 뒤에 다시 올 테니까. 어? 우물 먹고 와라.
자신 있나?
마, 자신 있나?
아우디에 내려간다.
어? 자신 있어? 어?
오,
미안해, 자신 있구나.
아, 맞다. 내가 잘못 들어갔어. 이 새끼들 좀 조져야 되는데.
뭐야, 뭐야. 어? 너도 지금 라인의 반을 넘어온 거야? 어? 스토코프 싸대기가 얼마나 큰지 모르지? 어? 어? 넌 또 뭐야? 어?
왠지 발리라 아래에서 대기 타, 아래 갔네?
그렇습니다. 어, 뭐야. 잘못 던졌네. 스토코프 싸대기가, 어? 얼마나 아픈지 모르지? 어?
뭐야, 이 새끼. <gasps> 쌍곰이잖아.
탕!
아, 살려줘.
응, 안 죽었군. 아우, 힐했네.
아깝네.
어, 싼 거 존나 세군. 너 뭐야, 어?
존나 세구나.
넌 또 뭐야, 이 친구야, 어?
넘겨보시죠.
어, NO!
에이.
어, 뒤지 센데?
너 뭐야, 어? 죽고 싶어?
바로 죽여!
바로 죽여. 넌 또 뭐야, 이 새끼야.
저 새끼 뭐야? 어? 저거, 뭐야?
어, 뭐야, 이거, 이거.
이상한 친구가 있잖아.
유성나근가 보네.
파킹.
잘 좀 시야 좀 끌어보십시오.
넌 뭐야?
어, 뭐야? 어, 님 자신 있습니까? <laughs> 뭐지 저거?
아, 님 언제 옵니까?
어허, 그런 거 없습니다. 왜냐면 저의 W stack이 5기 때문이죠.
<laughs> 아니, 님 립 나오고 싶습니까, 예?
일로와.
무엇이 중헌디 지금. 야, 들이박아봐.
이거 싸고 이제 마음껏 던지십시오.
깼잖아. 아니, 아우리엘이 저랑 그냥 맞다이를 뜨고 있는데 그렇게 저를 버리면 됩니까?
와, 미친 새끼들.
아, 대류였으면 꿀잼인데.
네? 아, 전 그런 거 안 갑니다.
예?
만화 중독자?
네.
이게 발리라가 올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뭐야, 너 이거 먹고 있었어,
뭐야, 나 여기 다 나와 있었구나. 뿅. 님 이길 수 있습니까?
아, 아, 너무 세, 이 새끼. 아, 이 새끼 너무 세.
<laughs> 빤스런 실력이 장난 아니신데.
아, 존나 세. 이길 수가 없어.
제기를 찍었잖아. 그럼 깝치면 안 되지.
제가 무서워서 혼자 있기 뭐한데. 아, 바리라 너무 싫다.
멀리서 라인만 정리하지. 너 뭐야, 어? 죽고 싶어?
아니면 정리하기엔 너무 미래가 안 좋은데.
님 발리라가 올라갑니다. 라그네요.
네? 곧 오겠죠.
아, 뭐야. 아, 슬로우 딱 끊기네. 아쉬워라. 너 뭐야, 어?
아, 이거 완성하고 가야 돼.
정말 싫다. 이게 뭐지?
아니, 그거 님 밑에서 오는 걸 제가 보고 있었는데 그걸 못 보면 됩니까?
그거 방해 못할 것 같은데 빼시죠.
안으로 던질 걸 그랬네.
할 수 있어요? 왜 못해?
너 뭐야, 어? 니들 뭐야? 자신 있어? 어? 어?
아씨.
자신 있어?
아니, 아니!
발리라, 씨발, 어디 숨어있다가.
아,
왜요?
뭐, 뭐 이리 쪽수가 밀리나 했더니,
아니, 거기서 라인 정리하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님이 안 오는 만큼 팀이 힘듭니다.
어, 뭐야, 정신주의 왜 파란색으로 됐대? 초록색이었지. 왜지?
뭐야, 이 새끼 용암 파도야? 이 맵에서?
어이? 뭐야, 이게 안 던져져?
저 죽습니다.
아, 씨발.
아깝다.
아, 이게 안 던져져. 천천히 던질 걸 그랬나? 너 뭐야, 자신 있어?
아, 존나 아파.
너 뭐야, 자신 있어? 어? 자신 있냐고? 돌격병 새끼.
아우디의 100% 수정방패인데
아, 까비. 안 던져줬는데.
일단 여기 뭐 있습니다.
던져요, 던져. 어, 왜?
어? 넌 또 뭐야? 어, 너 뭐냐고? 어? 죽고 싶어? 넌 또 뭐야? 넌 또 뭐야? 어? 넌 또 뭐야, 이 새끼야.
아, 저 새끼 개고수야.
어, 뭐야. 오마에와 모
마야, 뭐, 신데.
뭘 신데.
신데이루. 오마에와 모 신데이루. 아니, 그 와중에 지금 아우리인데 <laughs> 그거 하는 배짱은 뭡니까, 지금? <laughs> 자신 있습니까?
얘 뭐야?
나 아직 못 먹었구나.
어, 뭐야, 못 먹었다고?
네, 그 미투버.
나그아 방해. 그럼 뭐해? 죽었는데. <laughs> 일목을 더 혼나주고 싶다는 건가? 또 방해하겠지. 또. 어?
전 일단 바위다가 무서워서 갑니다.
예. 저희 이거 먹읍시다.
슬슬 가로수 빨 좀 봤네.
님 발리라가 무섭지 않습니까? 발리라가 저기 있네요. 그럼 얘도 죽여야지. 바로 죽여! 아니 뭐 벌레 같겠지.
수방킹 벌써 들어왔다.
님들 저 레이너가 지금 건방지게 지금 응? 호박을 정리하고 있는데 우리 호박 괴롭히는데 참맛을 쪼까 호박이 다 죽었고. 호박아 죽으면 안 돼.
님, 집정관 있죠?
<laughs>
갑시다. 늦었네.
저분 디코 나갔어.
아, 그래요?
응. 방어관 갈까요? 역류 갈까요?
아니, 이거 님 스톰 지져야죠? 저기요?
먹어봅시다. 페파님 오십시오. 쟤도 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됩니다. 빨리 오십시오. 아, 왔는데 발리라 했어요.
그럼 빠지죠.
빼, 빼.
나 내려갑니다.
살려줘.
님 이거 벤시 잡아요. 살폭 붙여. 이렇게 계속 놔두면 안 되지.
잠깐 나 피 없어가지고 몸을 좀 빨고 올게요.
이거 다 잡았는데?
아, 이런. 오마에와 모신데이루. 아, 까비. 제자리 던질걸. 아, 괜히 뒤로 던졌네. 불작이 느린 걸 생각 못했네, 씨발.
순식간에 게임이 터져버려.
아, 저걸 생각 못해가지고. 아니, 그렇게 벤시가 뚝갑했는데 그렇게 맞아주면 됩니까? 벤시를 뚝갑해야지.
그거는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 근데 이건 좀 아깝네. 아, 저 아우리라도 잡았으면. 차라리 보세스지, 얘는.
그러게요. 생각이 없나 보네요.
보세스면 이거 확실히 밀 수 있을 텐데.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laughs> 뭔 용기로 여기 숨어있어, 얘.
제가 왜 쓰지? 약간 내가 그것까진
밀자, 밀자, 밀자.
아.
회사 나 고통받는디?
아이씨, 가슴.
아, 사거리가 뭐 저래.
아, 새끼 귀찮게.
나 안에 가서 먹죠?
저걸 먹으려다간 우리 걸 뺏길 텐데.
내 영웅들에게도 이 선물을 선사하지.
될 것 같다.
좀 먹긴 했네.
도망갑시다.
까마귀 군주에 맞서는 자들에게
올라가서 저거 다 잡죠.
그럴까요?
걸리라.
고통을.
여기 있을 건데.
저 미친년이 지금. 이 새끼들 지금 상황 파악 못하고.
갑니다, 갑니다. 저 묶였어요, 저 묶였어요, 저 묶였어요.
야, 몸 덜 튼튼한 너. 뭐야.
뭐야 이게.
아이씨. 아유, 저거 던질라 했는데 캐릭터.
아,
아이씨.
아, 그냥 도망갈 걸. 짜증나네.
아, 벤시 개귀찮네. 16을 찍었네. 어?
바리안? 바리안 저 이거 먹는다. 이거 봅시다. 세상님 시야 밝혀줘요. 시야 시야 시야. 뭐?
어.
뭐라고?
군이네.
오 나이스.
<gasps> 그곳은 공포의 군주, 대항마, 디아블.
아니, 밀렸어.
아이고.
어?
어, 너 Q 쓸 거지. 한번 써. Q 한번 써. Q 한번 써.
어, 인심.
뭐야, 네가 대신 가고 싶다고?
일단 먹읍시다. 그 스토커 먹고.
아니, 일단 둘 다 먹지 마.
<laughs> 위치가 바뀌네.
둘 다 먹지 말라니까. 무리라니까. 예, 이거 벤시 처리.
그래서 나 피 없다.
에?
님님 거기 혼자야 거기.
안 닿네.
얘네 이러고 위에서 우드 먹을 것 같은데.
그런 똑똑한 생각할 수 있는 친구는 아니었어. 어, 잡았다.
어딜 감이요?
완벽한 연계고. 너 뭐야? 어?
봇, 봇, 봇.
이거 여기도 밀려요.
못 복구, 못 복구.
못 가요.
일단 못 복구.
갈게요. 미드 갈게요.
아씨, 미친놈이 공항까지 가고 있어.
아, 저 어째. 잠깐만. 이씨야, 조금만 더 와봐, 나.
불작을 날리시려고. 그거 다 복구됩니까? 나는 보세 있어?
저거 주고 20 찍자.
이거 호박만 깨고.
그럽시다.
어쩔 수 없.
어?
20분 찍었어요.
어...
아, 이걸 부수자.
쟤 쏘기 전에 막아.
탑을 하나 더 차지해. 까마귀 군주에 맞서는 자들에게 고통을.
가죠, 봇.
라그? 라그, 라그, 라그.
나그.
아, 오래 일면 더 좋고.
했고.
<laughs>
걔 이성 빠져서 안 돼.
아,
저 탑 또 민다, 씨발.
아, 아,
우리가 밀면 돼. 우리가 밀면 돼.
그니까.
본인들.
아.
저 미친 새끼 저거 씨발. 지가 무슨, 어? 레이저 아주 못한다 알고.
약간, 님들?
그거 좀 무린데.
얘 화심 쓰면 그냥 꼬라박으면 돼.
아, 뭐 저리 멀리서 캐스팅돼. 아, 님, 거기서 팔 받고 있으면 안 되지.
잠깐. 존나 아픈데?
못 밀었네. 미드 갑시다. 어쩔 수 없다.
네.
어? 바리안?
갑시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님.
안 죽어, 안 죽어.
어? 그걸 왜 미쳐?
아, 잠깐만. 아, 도발 잘못 걸었어. 아, 씨. 아, 도발 잘못 썼어. <laughs> 씨발.
어. 아, 이러면 좀 똥인데?
님님, 저거, 이거. 벤시, 벤시 빨리.
아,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니, 님은 빠지고.
아, 옆에 있는 거. 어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 잡았네. 저거 과연 잡을 수 있나? 밀치기가 돌아오겠지? 불쾌하게 밀쳐지겠지? 쏠 뻔했네. <laughs> 오케이. 오마에와 모신데이루. 이거 본 밀고 쌍호박 들어가겠네.
호박 먹을게.
아, 스토님 이거 같이 보세요. 저는 둘이서 나오다.
세서가 여기 있으니까.
내 생각에 바리안이 이건 탑으로 날려서 호박 먹고 있어. 아니네. 10 아니고.
우리가 지금
노래 볼래요?
가죠?
나 mana가 없는데?
아, 안 돼, 안 돼.
Top을 미는 선택지가 있고 복구하는 선택지가 있고 미드를 미는 선택지가 있는데 화심 때문에
그럼 top 복구하죠.
3.
그냥 top 밉시다.
얘들 bottom 그대로 밀 것 같은데? 내려와야겠어.
네, 갈게요.
내려갑시다. 와, 저기 튕겨나갔다 생각하니까 끔찍한데?
<laughs> 애들 입고 맞고 막 난리 쳤잖아.
나 옆치 한번 해볼게.
야, 맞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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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봐. 아, 뭐야.
잠깐만, 잠깐만.
벤시 빠졌고, 화신, 아, 용파 빠졌고.
잠깐만.
어, 위에 한 놈 있다.
위에 있는 것 같아.
아, 이게 안 걸리네.
아깝네. 재단 먹죠?
얘도 이거 주면 쪼달릴 텐데.
뭐야?
아까가 저기 있었구나.
아, 이 새끼, 이 새끼.
어?
님 거 먹어요?
님 일로 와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아, 이거.
이거 끝났잖아.
어?
응.
나 3분 5초, 3분 5초?
터졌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어. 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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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두고, 우두고.
님, 터지면 안 되는데? 아, 저,
그대로 우두고.
밀고 가죠?
에? 어, 아, 이구나.
지금 우리가 우드 먹을 그게 아니야.
아, 그래?
아, 나 3인 줄 알았어. 숫자 잘못 봐가지고. 나 너무 빠르다. 체력 없어. 근데 내려가야지.
네.
아이씨, 나 3인 줄 알아. 내가 노래 볼래? 어, 뭐야, 뭐야, 이것도. 어씨, 놀래라. 라우리엘이 나오고 지랄이야. 이 씨발, 놀래서 이도 잘못 던졌네. <laughs>
3분 18초.
제단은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
이거, 우리 태사 피읍.
뭐 미친 것이야? 내 놈은, 아씨, 저도 뭐라.
아, 까비. 이거 였다 세븐 빠진 거 좀 큰데. 뭐야, 1대1 해야 되나?
옷에 일단 호박 들어가요.
호박, 호박 넣으면 돼.
태사님 시야, 시야, 시야. 시야. 아, 이거 주자, 주자, 주자. 님 줘야 돼, 이거. 줘야 돼, 줘야 돼.
아, 이거 얘 박으려고.
뭐야, 얘 뭐야? 미친 건가?
어줄 들어올라 해가지고. 어, 들어가면 끝나고. 호박이 다 들어갔어. <laughs>
아, 개 힘드네.
빡세게 이기는구만. 하, 태사 너프 먹은 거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지? 딜도 안 나오고, 몸은 참피고.
진짜 그 정도 너프 됐어?
존나 많이 먹었죠. 체력이 거의 한 200 가지고.